우리 아이디어를 내는 걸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. 네. 여러분이 종종 아이디어들을 냅니까? 음, <laughs> 그, 에, 사람들이 안, 아이디어면 좋다는 걸 알고 있고 네. 창의력이면 좋다. 그 상상력, 네. 상상력을 가지고 성공하는 거예요. 네. 성공하는 사람과 실패하는 사람의 차이는 딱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. 네. 상상력이 풍부한 사람이 성공하는 거예요. 아. 우리는 학교 다니면 기억력을 좋아야 시험을 잘 쳤죠. 네. 시험 치는데 좋은데 뭔가를 하는 데는 상상해가며 하는 겁니다. 네. 그래서 사람은 다 가지고 있어요, 그걸. 네. 근데 뭐 때문에 그걸 안 써먹었어요. 아. 오늘 그걸 뚜껑을 열고 써먹는 걸 연습하려고 그래요. 네. 음, 그래서 여러분이 이렇게 예, 같이 화합해 주니까 아주 잘 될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. 네. 지금 여기 지금 저쪽 한번 보세요. 도형이 지금 나와 있죠. 네. 예, 이 도형, 이 다섯 가지 도형 중에서 네. 잘 보면은 나머지 네 개 도형하고는 이건 다른 도형이다. 네. 이런 도형을 찾아보세요. 음. 몇 번입니까? 이 번. 네. 예. 이, 삼 번. 예. 자, 이 번이라고 하신 분 한번 손 들어보세요. 이 번이요. 아, 돌아보세요, 여러분도. 누가 이 번인가. 이 정도면 압도적이군요. 이 번이 정답입니다. 아. 민주주의는 다수결이죠.
아, 그런 게 어딨어요.
<laughs> 그, 어, 어, 그러나, 어, 그러나 진리는 다수결이 아니죠.
시험인데 그런 게 어딨어요.
일 번이라고 혹시 생각하는 사람 있어요? 일 번. 그럼 아까 삼 번 있었어? 삼 번?
네.
왜 삼 번입니까?
어, 특이하니까요.
그때 어떻게 특이해요?
어, 이렇게 호, 우리가 못 보던 이 도형 뭐 그림.
음. 뭐가 쏙 들어갔지?
네.
뭐 설명하기 어려울 것도 없어요. 쏙 들어간 거.
네.
그런 건 없죠. 쏙 들어간 건.
네.
확실합니다. 정답입니다. 예, 삼 번이 정답입니다. 왜? 쏙 들어갔잖아요.
네.
다른 거 없죠?
네.
근데 왜 이 번이라고들 하셨나?
너무 생각이 깊어서요, 이, 이 사람들은.
어, 어, 다른 건 둥그렇게 원이 있는데 요건 직선과 직선으로만 돼 있죠?
원, 원. 네.
정답입니다. 축하합니다. 박수 한번 해주세요. 박수. 네. 근데 지금이라도 일 번 생각한 분이 있어요? 어. 그러면 사 번 생각한 분이 있어요? 그러면 사 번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?
네.
응? 우리가 학교 다니면서 우리가 뭘 했어요?
네.
오엑스 아니면 사지선다형 그랬죠.
네. 네.
하나를 찾으라.
네.
그러면 하나를 찾았죠.
네.
하나 찾고 나면 나머지는 모두 오답이어야 되죠.
네.
그래서 어디 가서 하나를 찾으시오라고 안 해도요.
네.
하나씩 찾는 버릇이 생겼어요.
네, 맞아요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찾으라고 했더니 몇 개씩 찾았어요?
네.
하나씩 찾았죠?